갭상승은 갭상한가를 찍었기 때문에 살짝은 부담되는 자리죠. 이 자리는 뭐 추천 안 하겠지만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으니 이 라인대는 어느 정도 지켜줘야겠습니다. 절반까지 내려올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4분의 1 정도는 요 구간은 지지를 해주면서 움직이지 않을까 싶네요. 거래량도 괜찮고 일단 여기 윗꼬리 추세 상단선 저항선은 살짝 보입니다. 근데 매물대 두껍지 않기 때문에 지금 괜찮아 보이네요. 자, 유화증권도 와, 이것도 엄청나게 그렇군요. 거래량이 이거 싹 다 잡아먹었네요. 그러면서 자, 상단 저항선이 있긴 한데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네요. 계단식 상승. 상승했다가 조정, 상승했다가 조정. 이후엔 조정은 쭉 이어지고 있는데 계속 꾸준히 꾸준히 바닥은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바닥은 들어 올리고 있네요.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만약에 여기 이제 거래량이 들어온 세력이 있다 그러면 2,500원대, 여기는 2,700원대, 그러면 2,600원, 2,700원 정도가 세력 평단가가 되겠죠. 그럼 지금 정도가 아마 세력 평단이 될 겁니다. 평단 살짝 위인데 지금 가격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 여기 윗꼬리 달면서 어느 정도 여기까지 물량은 소화는 됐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매물대가 좀 있긴 한데 일단은 이 구간까지는 여기 구간까지는 어렵지 않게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3,150원 정도까지는 일단은 눈에 보이네요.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요. 실적을 봐야겠죠. 자, 에스트래픽 이 종목은 상장 이후에 빠졌다가 올랐다가 쭉 빠졌는데 옆으로 횡보하면서 윗꼬리 달면서 매물 소화를 한 것 같고, 이 거래량 올리면서 돌파 살짝 조정이 왔네요. 자, 월봉의 절반은 살짝 훼손을 했습니다. 지금은 살짝 조정이 깊네요. 매물대가 많아서 그런지 살짝 깊네요. 살짝 깊은데 일단은 바닥에서 이 추세 다시 꺾어서 올라가는 추세 여기는 지켜주고 있고요. 내려온 다음 120선이나 240선까지 내려올 수 있겠는데 전고점을 보면 여기 요 구간이죠. 요 구간은 잠깐 터치는 했는데 지켜줬고 앞으로 이 추세 하단 추세를 쭉 지켜주면서 올라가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정이 살짝 좀 깊네요. 바닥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자, 삼원강재 얘도 바닥거래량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올리다가 이렇게 올리다가 각도를 좀 꺾어 놓긴 했습니다. 자, 이 추세 라인 상단선에 걸리긴 했는데 그렇다면 여기를 돌파하고 지지를 하는 모습이 가장 이상적이겠죠. 삼원강재 얘도 철강 조정 줄 때 같이 내려온 모양인데요. 자, 이렇게 올리다가 다시 꺾어 올리다가 살짝 조정을 줬죠. 일단 120선 지지를 해주고 있고, 전고점 여기 상한가 찍을 때 여기는 아직은 회복을 못했네요. 그러면 이 양봉의 절반 요 정도는 일단은 현재 요 구간은, 자, 추세는 살짝 이탈했지만 요 구간을 어떻게 버티고 올라갈지 상승을 해줘야 될 텐데 해주고 이렇게 가져야겠죠. 그래야지만 원래 추세대로 탈 텐데 지금은 살짝 추세를 이탈한 상태입니다. 자, 윗꼬리 저항선 맞고 떨어진 상태라서 조정이 더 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유진로봇. 자, 이것도 자, 이 추세를 만들어 볼까요? 저항선을 만들어 보면 이 정도인데, 자, 윗꼬리 맞고 떨어졌죠? 바닥은 잘 지켜주고 있고, 자, 그러면 요 하락 그 수평 수렴하는 구간인데, 여기서 이제 거래, 여기도 거래량, 여기도 거래량 좀 나왔네요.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조금 나왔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월봉의 중간은 지금은 살짝 훼손시켰네요. 다만 윗꼬리, 여기 매물대를 어느 정도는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이후로 올라갈 때는 자, 어렵지 않게 여기까지는 올 수 있겠습니다. 이 저항선 내지 아니면 올라갈수록 고점, 그리고 고점, 고점들이 다 있죠. 이거를 어떻게 뚫고 가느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얘도 단기 추세는 이렇게 만들다가 살짝 꺾어놔서 다 요 추세 만들려고 하다가 또 실패하고 지금 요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각도가 조금 낮아져요. 그러면은 점점 힘이 약해진다는 뜻인데, 그만큼 거래량도 없고 어느 정도 거래량 붙으면서 강하게 돌파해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뭔가 기다리고 있는 눈치죠. 기다리고 있는 눈치입니다. 기다리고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가는 거 보면은 뭔가를 한 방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자, 아직까지는 여기 상한가 라인을 그나마 좀 지켜주고 있네요. 자, 여기서 지켜주면서 구름대를 돌파해 가야 좋은 모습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진 로봇이었고요. 바닥거래량 괜찮고, 단기 몸통으로 보자면 자, 요 추세, 몸통으로 봐도 추세, 꼬리로 봐도 요 추세 저항선이 보이긴 합니다. 자, 이노인스트루먼트 이 추세 옆으로 돌리고 바닥거래, 바닥에서 엄청 들어왔고 그 옆으로 돌리면서 추세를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뚜렷하게 나온 건 없고요. 자, 하락 그리고 횡보하는 구간이죠. 상승이 아니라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냥 다른 종목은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얘는 횡보하고 있죠. 자, 바닥은 그나마 잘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윗꼬리 부분은 뭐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지만, 자, 이렇게 그려볼 수도 있겠고, 아무튼 고점들을 돌파하려고 시도하다가 일단은 한 번은 더 밀렸네요. 자, 밀려서 추가 상승이 아직은 안 나오는 상황. 자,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힘이 좀 약해 보입니다. 아직까지 월봉도 20선이 수평으로 꺾이지는 않았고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다. 조금 있으면 이렇게 옆으로 흐르겠죠. 이렇게 흐르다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방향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바닥에서 거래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유상증자도 했고 그러네요. 거래량도 많았고 딱 여기 중간선에 걸쳐 있으니 여기서 방향이 한 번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와이제이엠게임즈. 제가 이거 휴대폰 관련주 하면서 잠깐 봤던 종목이 게임주죠. 게임주. 자, 바닥에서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여기 이때 거래량 절반까지 아직 오지는 못했습니다. 여기 바닥 거래량 만들면서 여기는 절반은 지지를 해주고 있고 추세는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괜찮네요. 단기로는 괜찮고, 자, 여기 바닥, 여기 바닥, 여기 바닥은 들어 올리면서 여기까지는 120선까지는 일단은 보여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네요. 일단은 윗꼬리는 점점 아래로, 그리고 요 추세는 지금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 전고점 라인들은 지금은 가까스로 지켜주고 이 라인에서 수렴하면서 방향이 나올 것 같네요. 자, 미래에셋생명. 자, 월봉상 보면은 바닥인데 20선 돌파하고 옆으로 잘 지지를 해주고 있네요. 거래량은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좀 많이 있고, 다만 위에 매물대를 조금 소화를 하면서 윗꼬리 만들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1차적으로는 여기까지는 4,500원까지는 일단 어렵지 않게 갈 것 같고, 그 위로도 이제 매물대 뚫으면서 가야겠죠. 자, 단기 바닥에서 올라오는 요 추세는 지켜주고 있다고 봐야겠죠, 일단은. 그리고 요 전고점을 계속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윗꼬리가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급하다는 건데 매집이 덜 됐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상네트웍스.
자, 저점 라인은 그럭저럭 지켜주고 있고, 이 추세에서 횡보 하락하면서 바꿔놨고, 고점 라인이 여기네요. 자, 여기까지는 일단은 매물대를 지금 아래 하단부 매물대를 지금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매물대는 일단 돌파를 했고, 그 다음 매물대가 여기인데 구간이 폭이 좀 넓죠. 자, 일단 이 구간은 어렵지 않게 갈 것 같은데 여기만 일단은 돌파를 해주면 괜찮을 것 같네요. 다만 거래량이 없군요. 거래량이 이때는 좀 있었는데 거래량이 좀 많이 죽었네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거래량이 죽었다고 해서 다 죽은 건 아니고 매집이 다 됐다는 뜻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거래량이 조금 아쉽지만 단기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박스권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토비스, 이것도 설명을 한번 안내를 드렸죠. 바닥은 잘 지켜주고 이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다. 상승 수렴하는 구간이다 볼 수가 있겠고, 자, 월봉으로 보면 거래량 이때 한번 나와줬고 윗꼬리 나오면서 월봉의 절반은 지켜줬고 여기도 지켜줬고 여기도 지켜줬고요. 아직은 괜찮습니다. 추세는 유효하고요. 다만 이 구간이 매물대가 별로 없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힘이 조금 약하긴 하네요. 업황에 따라 조금 갈라질 것 같기도 하고요. 자, EG가 여기가 수소차 관련주였던가요? 자, 바닥은 잘 지켜줬고 이만큼 올라왔다가 이만큼 떨어졌는데 그만큼 오래 옆으로 횡보를 했고 거래량 바닥에서 나왔고요. 최근에도 어느 정도 조금 나왔는데 그 이후로는 지금 거래량을 죽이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네요. 자, 바닥은 점점 올리고 있습니다. 자, 요 각도에서 다시 각도를 바뀌어서 살짝 올리고 있죠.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서 보면 너무, 너무 낮고 예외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본다면 120선 바닥은 지켜주고 있고요. 고점들은 한 번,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테스트하면서 상단을 좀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하단, 추세 하단선을 지켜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우상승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clears throat> 자, 단기 뭐 바닥권이니까 크게 부담스러울 건 없고, 바닥 그 밑에 매물대도 일단 어느 정도 뚫어놨고요. 그리고 단기 뭐 위로도 여기랑 그리고 여기랑 매물대가 있긴 한데 그렇게 두꺼워지지는 않으니까 쉽게 쉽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팬오션.
바닥 거래량 어마어마하네요. 상대적으로 오르진 못했는데 일단은 추세는, 단기 추세는 이렇게 가다가 또 상승시켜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일단은 추세를. 자, 주봉으로 보면은 전고점은 일단은 돌파를 했고 지지를 해주고 있네요. 돌파하고 지지를 해주고 있죠. 이번에 한번 밀렸다가 이번에 또 돌파할 때는 지지를 해주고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요. 자, 서울전자통신. 자, 월봉으로 보면 얘도 윗꼬리가 많이 달렸네요. 자, 매물대 돌파하기 위해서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 일단 윗꼬리 달면서 매물대 돌파 시도를 했고 코로나 이전 때까지는 아직 오지도 않았네요. 자, 추세는 이렇게 올리고 있으니까 괜찮고, 이런 그림들이 많죠. 매물대가 여기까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까지는 쉽게 오겠지만 그 위로 매물대가 또 있네요. 매물대가 또 있습니다. 일단 최근 고점 라인, 자, 이 라인은 어렵지 않게 도달하겠지만 그 위로도 매물대가 더 있다. 바닥 거래량 나쁘지 않고 여기도 나쁘지 않고요. 이때는 주봉으로 봐야겠지만 음봉이었네요. 자, 이때죠. 자, 양봉일 때 거래량이 많았고 음봉일 때 거래량 없이 내려온 거죠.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바닥 거래량이 이때보다는 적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은 단기 상승 추세는 지금 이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지켜주면서 꾸준히 계속 가져야겠죠. 자, 그리고 평화홀딩스. 요즘 홀딩스 종목이 눈에 많이 띄는데, 자, 바닥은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있고, 코로나 이전 이렇게, 와, 얘는 엄청나네요. 자, 여기서 지켜주면서 또 날아갔어야 되는데 여기를 못 지키고 빠졌죠. 아, 여기는 매물대가 좀 두껍네요, 여기에. 그러면 일단은 자, 추세를 이렇게 돌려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틈틈이 거래량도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나쁘지 않네요. 자, 이런 바닥 종목은 일단 들어갈 때는 전고점을 잘 뚫고 지지를 해주는지, 여기 뚫었죠? 뚫었다가 내려왔다, 엄청 내려왔군요. 다시 뚫었다가 내려왔는데, 자, 추세는 상승이기 때문에 많이 내려오진 않고 지금 잘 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전고점 여기랑 여기를 돌파를 하려고 하겠죠. 자, 각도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만들어가고 있죠.
상승 몸통으로 보자면 이 정도 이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무림페이퍼 얘도 올라와서 전고점 뚫었다가 옆으로 쉬고 있네요. 자, 옆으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일단 거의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자, 여기도 윗꼬리 많네요. 이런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윗꼬리 달면서 매물대 돌파 시도하려는 종목들. 자, 매물대 별로 없는데 밀려왔네요, 얘는. 자, 추세는 이렇게 상승을 유지를 하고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려온 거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바닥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이런 하락 추세를 지금 바닥 라인 그리고 이 추세랑 지금 딱 맞아 떨어졌네요. 일단은 조만간 방향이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무림페이퍼 밀리면 240선까지는 봐야겠죠. 그러고 사조동아원 바닥 내려올 때 거래량이 좀 있었네요. 동아원 그리고 바닥 거래량도 괜찮고요. 20선 돌파, 절반 지지, 다시 저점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계단식 상승이죠. 이렇게 올리고 있죠. 지금 여기까지 본다는 건데, 자, 바닥도 추세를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죠. 이어나가고 있죠. 뭐 정확한 건 아닌데 이렇게 올리다가 각도를 또 바꿨을 수도 있고요. 일단은 이 추세 지금 단기로는 자, 요 추세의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윗꼬리가 좀 있긴 하지만 오버슈팅이라 본다면 이 추세 안에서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이 정도 위까지는 일단 여기까지는 쉽겠지만 여기까지도 어렵지 않게 올라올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이 문제겠죠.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올라오겠지만 1900원대까지 그 다음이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이 문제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1900원대까지는 요번 바닥 거래량으로 봐서는 올라올 것 같긴 한데 바로 갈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추세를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게 제일 좋겠죠. 성신양회 얘도 이렇게 올리다가 지금 꺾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보면은 자, 바닥 올리다가 꺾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자, 월봉 중간 지지, 요번에는 중간까지 안 내려오고 위에서 놀고 있네요. 자, 매물대가 위로는 그렇게 많지는 않군요. 여기가 매물대가 좀 있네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매물대가 좀 있긴 한데 어렵지 않게 갈 것 같고요. 14,000원대 그 위로 매물대가 여기 16,000원대에 있네요. 이때는 한번 맞고 떨어지면서 추세를 또 새로 만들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이만큼 15,000, 14,000 후에 15,000원대까지는 15,000원대까지 여기 윗꼬리까지는 일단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자, 하림지주가 이렇게 만들다가 살짝 조정이 왔네요. 최근에 급등을 해서 그런지 일단은 바닥 추세는 하단선은 일단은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 바닥에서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 자, 이만한 이게 하락 추세를 지금 돌려놓고 있죠. 그만큼 거래량도 나왔고 돌파를 해줬고 20선 지켜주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매물대가 많지는 않은데 매물대가 조금씩 있어 보이니까 일단 맞고 떨어진 것 같고 조금씩 조금씩 우상승하면서 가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 이 하락, 이 추세 하단선 여기를 잘 지켜주고 구름대 위로 올라가는지 봐야겠습니다. 밀린다면 저기 전고점 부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밀린다면 그 다음에는 뭐 이 라인이나 이 라인이나 이 라인까지는 봐야겠죠. 일단 여기서 지켜주고 올라가는 게 일단은 제일 좋다. 그 다음에는 뭐 지지선이 이 라인, 여기 매물대 있는 구간, 그 다음에는 이 라인 정도 되겠네요. 240선. 자, 120선이나 240선의 지지선이 보이긴 합니다만 여기서 지켜주는 게 제일 좋죠. 자, 오리온홀딩스 얘도 바닥에서 거래